Art, art.
Art gallery 화랑은 그 화랑은 닫혀져 있다.
Gallery, ga- Closed, closed.
폐쇄되어 있다. 대중들에게.
Public, public.
그 공이 그의 쳤다.
Ball.
눈을, 그러니까 그의 눈을 쳤답니다.
Eye.
In the eye. 그를 때렸다. 눈에 예, 눈을 그 his eye 이렇게 됩니다. 사람들은
People, people.
자, 탑승하고 있다.
Boarding, boarding.
그 문을 통해서.
Through, through.
나는 되고 싶다. Be가 되답니다. 미래의 뭐의 영화 감독관.
Movie. Director, director.
그녀는 약간
Bit, bit. Fu- funny, funny.
머리에 그녀는 약간 머리에서 이상하다.
Funny,
Funny가 뭐죠?
funny, funny.
뭐 이상한. 그녀는 머리 스타일이 좀 이상하다. 저 머리가 이상하다.
Funny, funny.
네. 자, 머리가 좀 이상하다. 그러니까 헤어가 아니고 머리 좀 이상한 머리를 가지고 있다.
Funny, funny.
좀 <clears throat> 시간 좀 내줄 수 있으세요? 자, 시간을 나에게 내. Give me some time. 자, 모든 것은 금은 아니다. 이게 부분 부정입니다. 모든 건 금은 아니다. 어떤 건 반짝인다고 해서 glitter가 반짝이답니다.
Glitter, glitter.
그녀의 이름은 마침내 나에게 왔다. 마침내 그녀의 이름이 떠올랐다.
Finally, finally.
이런 말이겠죠. 자, 보자. See you 보자. 음, 한 시간 후에 보자. 약 한 시간 후에 보자.
Dug, dug.
Dig, dug, dug 파다 이런 뜻입니다. 그는 그 자신의 무덤을 팠다.
Grave, grave.
자, 무덤을 팠답니다.
Dug.
그 오래된 피아노는 자, 좋은 상태로 있었다. 그 오래된 피아노는 상태가 좋았다. 나는 기쁘다. 자, 네가 도와줘서 너의 도움을 받게 돼서. 그녀는 단지 어떠한 평범한 학생이 아니다. Ordinary.
Ordinary, ordinary.
보통의 학생이 아니다. 어떤 것이 있니? Is there? 어떤 것이 있니? 내가 너를 위해 해줄 수 있는? 나는 좋다.
Fine, fine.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었다.
Nothing, nothing.
상태,
Condition, condition.
자, 기쁜,
Glad, glad.
자, 보통의,
Ordinary, ordinary.
아무것도 아닌,
Nothing, nothing.
그, 자, 그때까지 나는 그 일을 하지 않았다.
Worked, worked.
Had worked. 그때까지 일을 하지 않았다. 그는 미, 비열했고, 이거 비열한입니다.
Mean, mean.
의미하다도 있지만 비열했고, 역시 자, 추했다.
Ugly, ugly.
자, mean, 비열한,
Mean, mean. Ugly, ugly.
추한. 우리는 일주일에 삼십오 시간 일한다.
Work, work.
나는 두 나의 글러브 장갑을 자, 잃어버렸다.
Glove. Lost, lost.
신용카드로 지불할 겁니까?
Credit, credit.
이분은 나의 누이이다. 그리고 이분은 이 사람은 나의 조카이다.
Sister. Cousin, cousin.
그는 가장 위대한 사람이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 우리는 준비가 되어 있다. 시작할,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다.
Begin, begin.
그녀는 살았다.
Lo-
거기에서 나머지, 그녀 삶의 나머지 동안을 거기에 살았다.
Rest,
나머지, 휴식 나머지입니다.
rest, rest.
그는 훌륭한 선생님이시다.
Excellent, excellent.
나는 시간이 없다. 내 가족에게 시간을 낼. 나는 걱정한다.
Worry.
내가 대학에 들어가지 못할까?
College, college.
그 가게는
Store, store.
외국 물건을 가지고 있다.
Foreign, foreign. Goods, goods.
팔.
Sale, sale.
이 방은
Electric, electric.
전기로
Heating, heating.
하는 난방기를 가지고 있다.
Pretty, pretty.
나는 꽤
Ti- tired, tired.
피곤하다. 지난 밤부터.
Class, class.
교실은
Silent, silent.
매우 고요했다.
Grave, grave.
무덤처럼. 그는
Move, move.
감동받았다. 그리고 눈물을 흘렸다.
Tear, tear.
Tragic, tragic.
비극적인
Story, story.
이야기에 의해서. 수고하셨습니다.